안녕하세요. 오늘은 캠핑 장거리 운전에 딱 맞는 미홀 차량용 냉장고를 소개해드릴게요. 이십육 리터 넉넉한 용량으로 오백 밀리리터 생수 열다섯 병까지 시원하게 보관 가능하답니다. 특히 가정용 이이공 브이와 차량용 이십사 분의 십이 브이 듀얼 전원이라 활용도가 정말 높아요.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은 세 시간 만에 냉동 수준의 강력한 냉각 성능에 만족하셨어요. 장거리 운전 시에도 집에 있는 냉장고 신선칸처럼 냉기를 유지해준다고 합니다. 전원이 차단되어도 몇 시간 동안 냉기가 유지되는 점도 정말 편리해요. 다만 차량 배터리 방전 경험 있으신 분들은 시동 꺼짐 시 자동 차단 기능 꼭 확인하세요. 소형 에스유브이나 대형 승용차 트렁크에도 문제없이 들어가는 컴팩트한 사이즈예요. 뒷좌석에 세로로 두어도 안정적이고 공간 활용이 좋았다는 후기입니다. 음료는 한 시간 이내에 시원해지고 마이너스 이십 도까지 냉동 기능도 갖췄어요. 얼음이나 냉동식품도 잠깐 보관하기에 충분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디지털 온도 표시로 설정 및 확인이 간편한 점도 큰 장점이에요. 팬 소음이 약간 느껴진다는 의견도 있지만 운전 중에는 크게 거슬리지 않는다고 해요. 가격은 십이만 오천 원에 평점 사 점 오 점을 기록할 만큼 인기가 많답니다. 차갑게 유지되는 성능에 초점을 맞추신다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캠핑, 장거리 운전, 가정용 보조 냉장고로 미홀 냉장고를 강력 추천합니다. 여러분의 즐거운 쇼핑을 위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상품 정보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